두더지, 두더지. 끝. 올리브를 먹어볼까? 앙? 맛있지?
응.
응. 올리브, 앙. 빵이랑 같이, 앙. 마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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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지. 똑똑. 누가 있어요? 토끼 7마리 당근과 상추를 먹고 있어요. 초록색 문이에요. 똑똑.
Don't get too close.
맛있어?
응.
<laughs> 맛있다가 뭔지 알아?
Doesn't stop.
이게 맛있어? 되게 맛없어 보이는데. <laughs>
<laughs> You like it.
맛있어? 맛있어? 아, 맛있었어? мя우. мя우. 차렷! Wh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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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y are you attacking? Why, why, why? 아, 뚜! <laughs>
Oh! Oh!
맛있어요? 맛있어요? 고구마 좋아요? 맛있어요? 맛있어요?
What are you excited about, Gina?
어? 밥이 없다! 그리고 일본에서 나 같아서는 제일 좋아. 너무 맛있다. 이거 나 혼자서 5그릇 먹을 수 있어.
이 예쁜이랑 안 나누고
응. 나눌 수 없어. 와, 이거 진짜 나 혼자서 이거 5그릇 먹을 수 있어.
이거는 집착의 표정. 이것도 집착의 표정.
방이동에 오시면 여기 오십시오. 쌀이 있네? <laughs>
What? 무슨 살이 없다는 말이야?
멀리서 볼 때 쌀이 보이지 않았어. 책 읽어달라고? 책 읽어달라고? 커다란, 커다란 사과가, 커다란 사과가 킁, 킁.
사각사각사각. 아, 싱싱해. 두더지. 사과. 야금야금야금. 아, 맛있어. 두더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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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. Good night.
드립
아!
드립 빠.
아!